시작.
아니, 이거 사선으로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가져오지 못해?
내려가서 일, 이, 삼, 사. 아이고. <laughs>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잘했어.
아니야. 못 잡았으면 발로 차야 돼.
하나, 둘, 셋.
발로.
좀 나와서.
손으로 하는 거야.
어, 미안해. 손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그거 코너였는데 잡은 게 아니라 흘렀잖아.
잡았는데?
흘른 거 그 키퍼 맞고 나갔으니까 코너야.
기둥 맞았지? 그래, 인정해줄게.
고개 들고.
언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파랑. 일, 이. 나이스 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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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 뒤에 있어 뒤에. 나갔대 나갔대. 파랑. 일, 이, 삼, 사. 슛, 슛, 슛. 아이고. 누구 발이야? 골킥. 어, 어, 던지든가 굴리든가. 벌려, 벌려. 오른, 왼쪽, 하나, 아이고.
오.
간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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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슛!
아, 진짜 뒤에. 응, 아니야.
치고 다 치다, 치다. 이쪽에, 어, 오른, 반대, 반대.
또 맞았어.
슛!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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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그랬다. 아우, 야, 씨.
소영, 소영, 소영.
아니야. 여기가 기둥이다.
오, 에이, 슛! 아우!
아, 아깝다. 나이스.
골키. 여기 골, 여기, 여기, 여기. 노란 거 가요, 골.
아니 왜?
하나 빼, 하나 빼.
기둥 맞는데. 기둥. 아니 왜? 기둥 맞는.
아니, 얼른.
맞았잖아.
일, 이.
아니 왜? 기둥 맞는데. 어, 또 왔어.
고개 들고.
왜? 아니 왜?
슛! 슛! 슛!
아.
아, 네, 좋았어.
어.
맞는데. 형!
나이스.
압박해, 압박!
얘네 거야? 안 봐.
압박해!
너 가운데다 주면 본래 위험한 거야.
어, 간다, 뒤에 간다! 아니, 안 돼. 자리 지켜, 자리 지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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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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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
태희 올라가, 태희 올라가.
아니 왜? 기둥 안 맞는데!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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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태희, 태희, 태희. 앞에 보-
얘를 예전에
콜, 콜, 콜.
진짜 이거 나한테 백만 원 줘. 그래, 나한테 해봐. 그건 못해. 그 예전에 힘을 다 써버렸어 그때. 아니 내가 충전해줄게.
다이아몬드 만들어봐, 다이아몬드 계속.
아, 하지마 하지마. 아니. 절대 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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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뒤에 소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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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영.
어, 들켰다.
오, 뚫렸다.
야, 태희, 태희 올라가. 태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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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희.
<laughs>
아니 왜? 기둥 맞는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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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맞았어. 아니 왜? 기둥 안 맞는데.
오.
에이 더 벌려줘.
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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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에이, 에이, 에이. 세게 해야 돼. 세게 차야 되는데.
올라가, 올라가.
아, 기회가 몇 번 있었는데.
뛰어, 앞에 보고 뛰어, 앞에 보고 뛰어.
아, 근데 좋아요. 이런, 자꾸 이런 기회가 있어요.
응.
맞는데. 우와.
그래, 달려 들어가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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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다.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우.
알았어.
안 맞는데.
반만 잡으면은
사랑.
아니 왜? 기둥 맞는데. 맞았어. 마지막 가.
앞으로 올라가, 지금.
맞았어.
오,
사나 슛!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테이 테이!
오.
기둥 맞는데.
얘는 일 학년 같지가 않아. 그치?
일 학년이야?
얘 종환이랑 같이 다니니까. 그죠?
응.
너무 애가 차분하지?
응. 아니, 그리고 어른스러워.
어.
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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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태, 태, 저쪽 오른쪽, 오른쪽.
와우.
공봐, 공봐 집중.
야.
일, 이,
그럼 더 애기 같지 않아.
저기까지 올라갔어.
삼.
음, 그러니까 더 애기 같아야 되는데 너무 애가 차분하고.
날라가는데.
네.
아니
동환이랑 완전 똑같은 것 같아. 너 신주보다 동환이보다 더 쟤는 완전 선비 같아.
기둥 맞고 딴 거 맞는데. 딴 거 맞았어.
진짜.
파랑.
내가 와가지고 한 번도 나는 엄마한테 때밀리는 거 못
마크로보다 할 수 없는 과학적인.
일, 이, 삼.
어.
왜 자꾸 저거 맞았잖아.
오. 집중.
똥 맞는데.
일, 이.
뭐 좋아졌어.
잘 쳤어.
약지 마크봐요.
오른쪽, 오른쪽. 유선, 유선.
아이, 때려봐.
우와!
와, 세요! 출발!
와!
아, 막았어.
와! 슈퍼 세이브.
아깝이네. 한 골만 넣자, 한 골만!
우와.
엄마, 이거 무조건 기둥 맞는다 보여줘? 사다 봐야 돼. 사다, 사다 뒤로 거야, 뒤로. 무조건 어? 간다.
모체요 그거 풋살공이야?
어, 풋살공이야. 이렇게 맞아.
지금 저기 그거 저기 어디야 여, 양평 여성축구 그 걔네 저기 에이스들만 빼고는 거의 비슷비슷하더라.
응. 그렇죠. 많이 실력 많이, 많이 늘었어요, 저.
상대 상대편도
아, 거기도요?
지난번에 때려친 되게 잘했어.
근데 이번에 또 깨지고 오는 거 아니야?
걔네 어디 가서 때려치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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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회 가서 우승했다는 것 같던데.
자리 잡고 일, 이, 삼.
때려, 때려!
아, 세게 차야 되는데.
아, 마무리가 아쉬워.
어.
때려키기 거기 양평 거기랑은 아니죠?
때려키는 그 보조공장에서
그 저기 정상에서 하는
항상 집중! 공에 항상 집중!
정상은 많이.
아, 아니요.
응.
아, 때 그죠? 때려키기 그죠? 양평.
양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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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죠?
보조공장.
거기는 근데 거긴 훈련을 선수급으로 하지 않아요?
아니, 양평은 거기는 용문.
응.
양평 여성은 용문. 용문에서 우리 쳤던.
그러니까요. 나 맨날 헷갈려.
용문에서 따는 양평 여성이 용문에서도 하고 저기에서도 하는 것 같더라고.
네.
여기 보조공장에서도 하고.
아.
걔는 공동으로.
핑크 핑크.
핑크.
다 맞으면은
일, 이, 삼, 사.
그러면 그 때려키기는 양평 대표는 아니죠. 여, 여성 대표는.
둘이 다섯
여, 여자 대표팀은 아니죠.
한 명에 아니 왜?
때려키.
어. 양, 예, 용문에서 차는 그
어, 양평 여성? 응, 응, 응. 어, 거기가.
일,
와, 맞았다.
맞아, 맞아.
여자 대표인 거죠?
인천. 어.
양평.
삼.
아니 왜? 못 맞는데.
세력킹이 어디 대회를 나간대요?
딴 데, 딴 데에.
아, 우리 왜 그, 요번에는 저기 안 해볼 생각 없으세요?
딴 데.
이천.
이천 쌀대?
내려가야 돼.
그리고 요번에는 선수 나누고
좀 내려가줘야 돼. 내려가줘야 돼.
어.
그다음에
아니 왜?
이때?
이번에 아예 나눈대요.
아, 언제?
그리고 요번
몰라, 나 얘기 못 들었어.
세 번.
한다고도 의미가 그러더라고요.
두 개 맞네.
그리고 요번에는 삼, 사십 대 아니다.
네 번. 두 개 맞네. 그렇죠.
이십, 삼십 대, 삼, 사십 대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이도 나눈대요.
음, 음, 어, 세대, 나이, 나이 구분하고,
일, 이,
어, 근데 우리 또 삼십 대
음,
삼, 사.
많아서 한번 나가볼 만도 해요.
남았어. 한 번만 차보자.
벌려, 벌려서 올라가, 올라가, 벌려서.
아, 아, 안 맞는데.
오른쪽.
이십 대가 없지?
아니 왜?
우선 잡고 옳지. 오케이, 오케이. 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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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
요번에 나가는
테이, 안 가린다, 가린다, 테이.
삼십 대로 내려서 차는
근데 요번에 나가는 거는 저기 선수 저기는 다 뺀대요. 예, 선수는 다 빼고, 예.
전출, 어, 선출, 어, 다 빼고.
그렇게 해서 다 아예, 아예 비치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왜? 아니 왜? 똥 맞는데.
선출은 선출끼리만 붙인대요.
우리 나야 내
그래서 나, 나는 경험담만 나가는 것도 나쁘잖아.
어, 맞는데. 흔들린 거 아니야?
그것도 풋살이야? 풋살이래?
우리 그때 풋살이었잖아.
어, 어, 어,
작년에 우리 같은 대회야. 그걸 이제 나이 선출하고 연령 나뉘는 거.
어, 나,
에이 에이 사선으로 나와줘.
대부분 엄마가 팔, 사십 대거든요. 윤석열 나이로 하면 나가도 돼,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수비더러 가렸다고 비키래?
내 꼴등이고.
수비를 잘하는 거지. 어, 나이스.
와! 왜? 기둥 맞는데.
윤석열 나이로 하면은 삼십 대래요.
야, 약점. 약점이다 여기.
나타나.
나타나.
하늘. 어, 씨.
우와, 뒤로. 내려가줘야 돼, 누가 빼봐.
뒤로 뒤로. 맞는데.
테이 있다, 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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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 아니다, 수정기로 바뀌었네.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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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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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집중해. 뒤 보고 오지 마. 항상 공부란 말이야.
아, 야, 한 번만 더. 내려와. 한 번만 더.
내려올 때 절대 등, 등 보이지 마.
아니 왜? 기둥 맞는데. 아니,
뭐야, 너 일로 와봐.
왜 기둥 안 맞는데?
나이스, 나이스. 어.
오,
가자 가자 가자.
세웅, 세웅, 세웅. 유선이 붙어, 유선이 붙어.
나 던져볼게.
아,
아니. 기둥 맞는데.
몇 분이야?
지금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남았어.
아니 왜? 기둥 맞는데. 어, 맞았어. 압박해 압박. 에이디 에이디 사닥 사닥 사닥.
오, 잘했어.
사랑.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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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내려가. 아니 왜? 아니 왜? 엄마 이, 이십 분 하는 거야?
십오 분.
오,
아니 왜 기둥
나갔다. 골킥.
아니 왜 기둥 안 맞는데?
보면서 내려와야 돼, 보면서.
아니 왜 기둥 안 맞는데?
자, 달려, 달려, 달려.
붙으면서 가지.
와, 에이, 잘 달려. 어?
기둥 맞는데? 올라가 봐. 올라가서 여기까지 가. 인사하자. 나 여기로 갈게. 어, 이거 겁나 미끄러운데? 안 되네.
가운데로 들어가지 말고 옆으로 붙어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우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우와! 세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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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나 여기 안 맞는 것 같아.
일, 이.
Good! 잡아줘.
와우.
하나 가이고. 하나, 하나. 어, 된다, 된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다시 가운데, 가운데. 슛, 슛. 아이고. 그걸 수정아, 네가 받았어야지.
<laughs> 영진 언니, 어, 영진 언니 좀만 어, 중요한 장면 안 찍혔어.
잘했어?
미안해.
<laughs> 다행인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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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소영이, 소영이, 소영이.
하나, 하나, 하나. 잡고. 수정 앞으로.
그냥 언니가 가져가.
뒤에 유선이 줘, 유선이! 유선이 나가면서!
근데 저기 조심해야 돼. 어, 한 번 더!
와.
아으!